자, 17번 문제 봐봅시다. 자, 일단 이 H가 F랑 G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F랑 G의 교점이 풀마 2가 되는지 먼저 체크를 해보죠. 자, 두 개의 연립을 해보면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에 더하기 5가 x제곱에 플러스 2x 빼기 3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자, 이거 오른쪽으로 넘겨서 2x제곱 마이너스 8은 0이니까 만족하는 해가 풀마 2가 나옵니다. 그래서 교점이 확인이 됐고요. 자, 그러면 한번 개형을 그려봅시다. 자, G부터 먼저 그려본다면 얘는 아래로 볼록이고요. 그 다음에 축이 마이너스 1이에요. 근데 F랑 G의 교점이 풀마 2니까 이쯤에 교점이 있어야 됩니다. 마이너스 2에서요. 자, 그 다음에 F도 그려볼 건데 마침 F의 축이 1이에요. 그러니까 그림이 좀 예쁘게 그려본다면 개형을 이렇게 그리면 조금 정확하게 그릴 수 있죠. 자, 그래서 여기 X가 1이고 그 다음 다른 교점은 X가 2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H 함수 개형을 그려본다면 지금 마2랑 2 사이에서는 이제 위로 볼록 F고요. 그 다음에 그 바깥 범위에서는 G 아래로 볼록입니다. H 개형은 이렇게 이 빨간 개형이 된다라는 거겠죠. 이런 개형이 되고요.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이 빨간 개형이 요 직선과 세 점에서 만나기 위한 모든 t의 곱을 구하라고 하는 건데, 자, 요 직선 있잖아요. 저 직선은 t로 묶어낸다면 x 더하기 2에 플러스 7의 모양이 나와요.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2,7을 항상 지나는 직선인데 마침 마이너스 2가 요 상황입니다. 여기 x좌표가 마이너스 2니까 마이 7은 이 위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먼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는 이 녀석의 y좌표 먼저 구해봅시다. 자, 마이너스 2를 이제 아무데나 대입을 해보죠. 여기다 대입을 해볼까요? 마이 대입하면은 4의 마이너스 4의 마사마니까 얘는 y좌표가 마이너스 3이 나오니까 얘보다 위쪽에 찍힐 거고요. 조금 더 정확하게 갈까요? 자, 이 녀석의 y좌표도 찍어보죠. 1을 대입하면 되니까 여기다 1을 대입하면은 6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얘보다 살짝 위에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원래 이런 문제는 지금 이 직선이 이런 상황이 나오진 않나 체크를 해보면 좋아요. 만약에 이 바깥에 접선을 쌌는데 여기에서 접하면 교점이 3개가 만들어지는 경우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다만 이 문제는 교점이 3개가 만들어지는 상황이 있으니까 풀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한번 이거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이런 상황이 벌어지려면 이 접점의 x좌표가 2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위로 볼록이랑, 그러니까 이 F랑 그 다음에 요 직선이랑 이제 접하는 상황 한번 구해봅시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2x에 플러스 5는 tx 더하기 2에 2t에 플러스 7이라고 가정하고요. 자, 이거 오른쪽으로 넘겨서 판별식을 할 거예요.
X제곱 플러스의 t-2의 x에 그 다음에 2t에 플러스 2는 0 이렇게 가정을 하죠. 판별식을 돌려본다면 t-2의 제곱에 마이너스 8t에 마이너스 8은 0 이렇게 됩니다. 전개를 하면은 t제곱에 마이너스 12t에 마이너스 4는 0이 되고요. 자, 이대로 짝수 판별식을 해보면은, 아니, 판별식 한 거죠. 이대로 이제 이 녀석의 t의 값을 구하려고 하니까 뭐 루트가 나오네요. 그죠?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접하는 모양이 되려면은 애초에 이거 연립한 녀석이 2에서 접해야 되니까 얘가 식의 모양이 x-2의 제곱은 0의 모양이 나와야 돼요. 그러려면 t의 값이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는데 절대 마이너스 2가 나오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은 연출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뭐 어차피 접하려면 생각보다 위쪽에 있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개형도 이게 마이 콤마 7을 지나니까 한 이쯤에서 지나니까 그냥 바로 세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여기 위로 볼록 함수랑 접하는 경우와 그 다음에 요점 이제 이 x가 2인 지점 이 두 개의 점을 지나는 경우로 바로 생각해서 풀어도 크게 상관은 없었던 문제예요. 자, 그래서 자, 먼저 이거 먼저 구합시다. 지금 이 녀석의 좌표 지나는 경우요. 자, 이 녀석의 x좌표는 2고요. 그 다음에 y좌표는 뭐 f나 g나 아무데나 대입하면 됩니다. 자, 2를 대입을 해보면은 4 더하기 4, 8에다가 3을 빼니까 5가 되죠. 자, 2,5를 이 직선에 대입을 한다면 자, 2t에 더하기 2t, 즉 4t가 되죠. 자, 4t 더하기 7이 5가 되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러니까 t가 마이너스 2분의 1 첫 번째 t값이 나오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t는 접할 때죠. 근데 이미 위로 볼록이랑 접하는 식은 이미 여기서 판별식 돌려놨습니다. 그러니까 이대로 이 t의 값을 구하면 되는데요. 자, 이 t의 값 구해보면 얘가 6의 풀마의 루트에 36에 4 하니까 40이 되죠. 즉 얘는 6의 풀마의 2루트 10이 되는 건데, 근데 지금 이게 t는 저 직선의 기울기인데 플러스는 양수고요. 마이너스는 음수입니다. 그러니까 구하고자 하는 목적은 기울기가 음수 같으니까 마이너스를 선택해도 좋았는데요. 즉 6 빼기 2루트 10이요. 자, 그런데 이게 플러스가 또 나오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 상황이에요. 지금 위로 볼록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7이 한 이쯤이고요. 그러니까 접하는 직선이 이렇게 접하는 녀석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접하는 녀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녀석의 기울기는 양수잖아요. 그러니까 이 플러스를 빼고요. 요거를 선택하면 되는 거죠. 자, 어찌됐든 이렇게 t 두 개 나온 거고요. 자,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이 두 녀석을 곱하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 두 개를 곱해보면은 정답은 마이너스 3의 플러스 루트 10. 이 녀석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